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차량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 보통 사업자가 없는 개인분들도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사업자들은 더욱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요즘에 정말 핫한 차량이죠. 십팔 개월이 지나야 내가 차량을 받을 수가 있고, 요즘 반도체 이슈 때문에 출고 대기 기간도 굉장히 깁니다. 그런데 이런 차량도 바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물론 할인까지 많이 받으면서.
여러분의 원더골 라이프.
네, 제가 견적을 한번 내봤습니다. 풀 할부예요. 삼 점 구 퍼센트 풀 할부로 이렇게 사 세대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륜 시그니처 육 인승, 그래서 차량 가격은 사천삼백팔십육만 원, 옵션도 웬만한 거를 다 넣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스타일, 파노라마 선루프. 제가 화이트 펄을 여러분께 구입을 하셔라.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실 에스유브이가 화이트 펄이 굉장히 이쁩니다. 중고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파셨을 때 정말 잘 안 팔리는 색상이 블루, 레드, 네, 이런 색상들인데 웬만하면은 검정, 그레이 또는 화이트 펄로 구입을 하시는 게 정말 관리도 편하고 나중에 내가 중고로 판매를 했을 때도 더 비싸게 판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넣어서 처음에 등취득세 이백구십만 원을 납부하고 나중에는 사십팔 개월 동안 백이만 오천 원씩 납부를 하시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장기 렌트는 무보증으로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무보증으로 넣었고요. 그래서 대여료가 가장 저렴한 사십팔 개월 무보증, 대여료가 가장 저렴한 쪽이 있고 총 비용이 가장 저렴한 쪽이 있어요. 총 비용이 가장 저렴한 쪽은 오천칠백구십오만 원. 네, 이쪽이 총 비용이 가장 저렴하네요. 물론 대여료는 조금 더 비쌉니다. 그래서 나는 무조건 장기 렌트를 하고 나중에 뭐 인수하고 이런 걸 안 할 거다 그러면은 여기로 가는 게 맞지만 저는 이쪽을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립니다. 왜냐면은 내가 나중에 중고를 사십팔 개월을 마치고 만약에 차량가가 삼천만 원 이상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인수해서 팔면은 팔백만 원을 이득을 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기를 저는 훨씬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 처음에 할부로 했을 때도 선납을 사십 퍼센트를 넣는 것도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자 차이가 백오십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이자 합계가. 자, 그런데 장기 렌트는 보증금 사십 퍼센트를 걸면은 굉장히 저렴해져요. 총 비용이 오천사백오십이만 원. 네, 아까 오천칠백구십오만 원짜리가 가장 저렴한 거였죠. 이게 정말 장기 렌트의 장점 중에 하나예요. 보증금 사십 퍼센트 천구백십칠만 원만 넣으면은 총 비용 굉장히 저렴해집니다. 약 삼백만 원 정도가 떨어졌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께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릴 텐데요. 네, 사십팔 개월 이자율은 삼 점 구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를 제가 선납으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천백만 원을 납부를 하고 사십팔 개월 동안 육십일만 오천백팔십칠 원을 넣으면 돼요. 이렇게 납부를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도대체 뭐가 저렴해요? 제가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보증금 사십 퍼센트 또는 선납 사십 퍼센트 이렇게 제가 견적을 내봤는데, 네, 할부 사십팔 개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월 납입금 육십일만 오천백팔십칠 원이에요. 그래서 사십팔 개월 동안 여러분이 납부하셔야 될 거는 이천구백오십이만 원입니다. 취득세가 아까 사십 퍼센트를 넣었을 때 초기 비용이 이천백만 원이 나왔었죠. 그런데 보험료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더 비싸다고 하시면은 뭐 예를 들어 조회를 해보니까 나는 한 백삼십 정도 나온다. 그러면 백삼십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육십만 원이 나오신다 하시면은 당연히 육십만 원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평균적으로 보통 일시불이나 할부로 구입했을 때 한 구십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삼십 대 중반 정도 기준으로 구십만 원으로 잡았고, 이건 여러분들이 꼭 비교를 하셔서 넣어보시면 되세요. 대입해보시면 되니까. 그래서 총 삼백육십만 원. 네, 자동차세는 하이브리드가 이십구만 원씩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씩 더 저렴해지기 때문에 사 년 동안 총 백십만 원으로 잡았고요. 건강보험료는 사 대 보험을 납부하시는 분들은 이걸 안 내셔도 돼요. 아예 없애버리셔도 됩니다. 하지만 삼 점 삼 퍼센트 공제를 받는 프리랜서분들 또는 사업자분들은 건강보험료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 자동차도 재산으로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백구십이만 원으로 잡았고, 아까 장기렌트의 잔존가치가 이천이백만 원이었죠. 그래서 총 비용은 장기렌트는 오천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할부는 오천칠백십팔만 원이 나옵니다. 물론 사 대 보험이 가입되신 분들은 더 적겠죠. 한 오천오백 정도로 잡아주시면 되고, 근데 장기렌트는 잔존가치의 약 칠 퍼센트 정도 반납을 하시게 되면 당연히 안 생기는 거지만 인수를 하시게 되면은 이 잔존가치의 약 칠 퍼센트 정도가 등취득세로 나오게 돼요. 이것도 꼭 넣어주시고, 자, 그런데 개인은 뭐 이 정도 저렴했다고 쳐요. 근데 사업자분들은 어느 정도 저렴하냐? 사업자분들은 과세표준 구간이라는 게 있어요. 보통 내가 수익이 일 년 동안 나는 게 마진이 한 일억 이천 정도 나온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납부하셔야 될 종합소득세가 삼십오 퍼센트의 누진공제를 빼면은 이천칠백십만 원이 여러분이 일 년 동안 납부하셔야 될 세금이에요. 자, 근데 장기렌트를 구입 시에 십이 개월 동안 팔백십만 원 정도가 나오죠. 그래서 이것도 순으로 다 경비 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장기렌트는 세금 계산서가 나와요. 그래서 팔백십만 원을 뺀 일억 천백만 원이 네, 소득으로 잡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삼십오 퍼센트 세율 구간, 여기서 누진공제 천사백구십만 원을 빼면은 이천사백이십오만 원이 네, 세금으로 납부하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어, 항상 댓글로 이거를 남겨주셔요. 이 구간 플러스 이 구간 플러스 이 구간 플러스 이 구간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단순하게 여러분이 계산을 직접 해보셔도 돼요. 이것만 계산을 하셔도 됩니다. 방법은 두 가지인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그리고 딱 이것만 더하셔도 계산 방식은 똑같습니다. 어쨌든 차량을 미구입했을 때 이천칠백십만 원이 세금으로 나오게 되고, 차량을 구입 시에 이천사백이십오만 원이 세금으로 나오게 돼요. 그러면은 이게 차액이 이백팔십사만 천삼백 원이에요. 근데 사 년 동안 총 세이브 되는 비용이 천백삼십육만 오천이백 원이 더 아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러면 일억 이상의 차량을 구입 시에도 비용 처리가 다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예를 들어 월 렌탈료 사백만 원으로 가정을 해볼게요. 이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총 이십 년 동안 사업을 영위하시면은 다 이월이 돼요. 그러니까 일 년에 천오백만 원까지만 경비 처리가 가능하지만 총 십오 년까지도 이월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맥시멈으로 채워지는 거죠. 일 년에 천오백만 원, 이십 년 동안이니까 총 비용 삼억 원까지 모두 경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물론 오 년이 지나시고 사업이 망하면은 당연히 이거는 못 받아요, 이 혜택은. 근데 이게 이십 년 동안 영위를 하시면은 총 비용 삼억까지도 모두 다 경비 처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예전에는 개인분들도 사 대 보험이 가입된 분들 모두 다 장기렌트로 구입하면은 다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었어요. 보통 제 옛날 영상들을 확인해 주시면은 일반 사 대 보험이 가입되신 분들도 사백만 원 저렴하게, 막 육백만 원 저렴하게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반도체가 많이 없어요. 예전에는 큐엠식스 이런 차량들을 막 대량으로 구입을 한 렌트사들이 할인을 막 이십오 퍼센트까지도 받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할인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뭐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규모의 경제거든요. 대량으로 렌트사들이 제조사에서 구입을 하면은 어, 나 일 년 동안 이천 대를 사니까 할인을 많이 해줘라. 근데 요즘에는 반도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제조사들도 할인을 많이 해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출고 기간이 정말 십팔 개월 이렇게까지 늘어난 거고, 요즘에 쏘렌토 하이브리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렌트로 구입을 했을 때 네, 면세가를 포함해서 사백육십만 원까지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차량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이런 할인을 받고 구입을 하신 차량들도 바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출고가 되는 데까지 한 이 주 정도밖에 소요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구입을 하실 때 정말 꼼꼼히 다 비교를 해보시고 내가 장기 렌트가 이득인지 또는 할부가 이득인지 비교를 해보세요. 요즘에 강남에서 제가 장기 렌트 시장을 분석을 할 때 정말 숫자를 계속 셉니다. 장기 렌트 차량이 몇 대고 몇 대가 지나가고 또 할부 또는 일시불 그냥 일반적인 차량들이 몇 대가 지나가는지 네, 이렇게 카운팅을 해보면은 장기 렌트가 더 많은 경우가 많아요. 테헤란로 같은 데 가보면은 정말 오 년이 안 된 국산차들 중에서 장기 렌트가 더 많이 지나갑니다. 저는 정말 신기해요. 예전에는 장기 렌트 차량이 정말 없었는데 요즘에는 백만 대를 돌파했죠. 모든 차량 시장 중에 백만 대를 돌파했다는 거는 굉장한 일입니다. 대한민국 인구가 오천만 명이죠. 근데 백만 대를 넘었다. 어떤 차량으로 구입해야 이득일지 이런 거를 많이 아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할부가 이득인 경우도 있고 장기 렌트가 이득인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사업자분들은 할부로 구입했을 때 비용 처리를 받으실 수 있지만 감가상각이 굉장히 많이 돼요. 이거는 너가 가족들이랑도 여행을 다니지 않았냐, 그래서 이거는 내가 인정을 해줄 수가 없다. 그래서 비용 처리가 전부 다 될 수는 없어요. 사업자분들 또는 개인분들도 꼼꼼히 다 비교를 해보시고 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 회사 직원분들, 팀장님들 모두가 다 정말 열심히 비교를 해서 이런 부분에선 할부가 훨씬 더 이득이에요, 또는 이런 부분에서 장기 렌트가 훨씬 더 이득이십니다. 저희가 꼼꼼히 다 비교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떤 렌트사는 뭐 기아의 쏘렌토 어떤 공장에서 계약을 해서 굉장히 많은 차량들을 구입을 해와요. 그래서 어떤 차는 여기 렌트사, 어떤 차는 여기 렌트사가 유리한 경우가 많아서 이것까지도 꼼꼼히 다 비교를 해보시고 대리점도 물론 가보세요. 총 비용을 계산을 해보시면 얼추 나는 장기 렌트가 유리하다, 나는 리스가 유리하다, 또는 나는 할부가 유리하다 나옵니다. 그리고 일시불이랑 비교하시는 분들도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는데 어떤 분은 정말 보증금 맥시멈을 넣고 십이 개월 또는 이십사 개월로 구입을 하시면 일시불보다 한 오백만 원 저렴한 경우도 있고 이것조차도 꼼꼼히 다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든 소비자들이 스마트한 똑똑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는 바람에서 여러분께도 대란급 할인이 나오면은 제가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리니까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신차 구입 플랫폼 원더굿라이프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